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오공 Li xDrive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와서 상품화 작업 끝나고 어, 곧바로 촬영 들어가는 차고요. 어, 신규로 올려드리는 차량입니다. 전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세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 상태는 아주 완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색상은 짙은 쥐색, 검정색하고 어두운 곳에서는 검정색으로 착각할 수 있는 차량이고, 어, 전체 자세 담으면서 여러분들이 자세, 차량 자세 이런 걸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상세 근접해서 어라운드 한 바퀴 돌면서 상세 찍어드리고 실내 촬영 드리고 엔진부까지 촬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사고 등록 차량이고요. 어, 단순 수리는 있습니다. 단순, 그러니까 사고성은 아니고요. 이거를 사고성으로 보실 수도 있겠지만은 사고성 아닌 걸로 봐주시면 하고요. 이쪽 공간이 좀 좁아서 이렇게 전체 자세 담고요. 휠 상태, 타이어 상태, 제반 기능, 엔진 상태 모두 깨끗하고요. 나름 뭐 추천드릴 만한 급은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요 차가 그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완전 무사고급과 비슷한 수준의 단순 교환 있습니다. 하나. 그리고 성능 검사는 올 백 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근접해서 촬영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전면 자세 상세 사진 찍습니다. 스톤칩, 스톤칩 같은 거에 의해서 이렇게 외관에 단점을 나타낸 부분은 없고요. 앞쪽 그릴 상태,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상태, 이천십육 년 형식 이천십칠 년 이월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초도 등록. 휠 상태 보여드릴게요. 휠 상태 모서리, 모서리 살짝 스크래치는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휠 상태 깔끔하죠? 이 정도는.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드는 아주 양호 구십 퍼센트 수준 보시면 되고요. 측면 전체 상세하게 문콕 같은 것이 있는 거 그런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요 사이드 미러에 있고요. 깨끗한 편입니다. 깨끗한 상태. 차량 자세 좋고요. 외장재들, 이런 외장재들의 스크래치라든가 변형, 산화, 녹발생, 그 다음에 도장, 재도장 이런 부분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뒤쪽 휠 상태입니다. 뒤쪽 휠 상태는 아주 백 점짜리. 타이어 트레이드 똑같고요. 네 개가 다 똑같습니다. 뒤쪽 자세, 뒤쪽에 근접해서 찍고 xDrive 항시 사륜 차량이고요. 칠오공 엘아이입니다. 칠오공 엘아이 뒷모습 외장재 깨끗한 거 크롬 도금 부분, 위쪽 크롬 도금 보시고요. 깨끗하죠. 우측 휀다 쪽, 범퍼 쪽 깨끗한 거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중고차 치고는 감가가 일억 이상 된 차에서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한 차다 이렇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뭐 여러분들이야 뭐 백 퍼센트 영 퍼센트 단점짜리를 찾으시겠지만 이렇게 살짝 모서리 스크래치 있는 휠이고요. 자, 이렇게 보면 이 휠 자체가 그렇게 부족한 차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우측 브이아이피석 살짝 문콕이 있네요. 이 부분. 근데 크게 튀는 저기는 없고요. 깨끗하죠. 그 다음에 조수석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이거 광약이 좀 덜 지워졌고, 여기에 광택 내면서 광약이 좀 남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우측 휠 상태 이렇게 보시고, 지금 외장은 근접해서 제가 다 찍고 찍었고요. 여기 후드에 스톤 칩이 거의 없다. 거의 없다 보시면 되세요. 암벽 백, 제로는 아니에요. 요거, 요거는 스톤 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전면 유리 스톤 칩 없고요. 자, 이제는 실내 도어부터 찍어 가겠습니다. 이 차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고 옵션이 백 퍼센트 있는 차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도어 상태, 시트는 지금 이게 자주색은 아니, 여기는 자주색으로 보이는데 이쪽에는 그냥 초콜릿색 같이 보이고, 음, 그런 경향이 있네요. 도어 상태 보셔요. 칠오공 엘아이 전동 시트. 차량은 되게 이 차는 옵션은 옵션하고 차량 깨끗한 정도를 보시면 되는데, 옵션은 이 차가 백 퍼센트 옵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차량 상태만 지금 사진으로 보이시는 거, 특별하게 제가 요거를 뭐 차를 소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장사하는 스타일로 소개하는 그런 식으로 소개는 안 하기 때문에 자, 차량 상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핸들 사용감 좀 보시고요. 핸들 사용감이 없어요. 깨끗해요.
모든 옵션은 adaptive cruise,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advanced cruise control, 자율주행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천십칠 년 등록된 차량이니까 감안하셔서 어느 정도 되는가 그거 보시면 되고요. 어, 리모컨 키 이렇게 두 개, 액정창 리모컨 하나에 어, 리모컨 하나 이렇게 있고요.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auto hold 있고요. 그 다음에 stop and go가 됩니다. 휘발유 차인데 stop and go가 된다 보시면 되고요. 동승석 도어 상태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콘솔 박스 안에, 콘솔 박스 자체는 깨끗한데 이 정품 매뉴얼, 매뉴얼이 없으면 필요하고 있으면 큰 도움 안 되고, 그게 매 차량 매뉴얼이에요. 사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옵션은 다 있어요. 백 퍼센트. 그 차량 상태가 어떤가, 나한테 맞을까, 이런 거 보시면 되고요. 때가 탄 상태, 오염된 상태 이런 거 보시면 되는데, 천정은 이 가죽이에요. 가죽. 가죽이 이게 진짜 초콜릿 색이네. 천정이 천정이 twin sunroof고요. 뒤쪽에는 지금 닫힌 상태고요. 앞쪽엔 살짝 열려 있습니다. 시동 걸게요. 이거 시동 엔진 소리도 들으셔야 되니까 시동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렸습니다. 계기판 보시고요. 계기판 상태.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금 켜져 있습니다. 모니터는 이렇게 내비로 활성화 됐고요. 홈으로 가볼까요? 홈, 홈으로 가면 메뉴 누르면 홈으로 가죠. 홈 메뉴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안드로이드 내비라고 보시면 되죠. 그냥 예전의 모델들은 안드로이드 내비를 별도로 장착을 해야 되는 거 이렇게 보시고요. 칠 시리즈 주행거리를 안 보여드렸네, 말씀을 안 드렸네요. 제가 자막으로 다 넣을 거고요. 육만 육천칠백육 킬로미터 총 주행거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 짧고 일 인 신조차라는 거, 요거는 장점이고, 차량 깨끗한 거는 장점이고, 일 인 신조의 주행거리 짧은 거 장점이고, 단점은 단순 교환 하나, 무사고, 무사고예요. 이 차가 무사고인데, 음, 라지에타 교환이 됐다면 사고로 볼 수 있는데 라지에타가 교환이 안 된 상태고요. 단순 교환으로 후드 교환이 있습니다. 자, 일 열, 일 열에서 내려서 일 열 상태. 자, 고급차스러움 아직 그냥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좌석으로 가겠습니다. 뒷좌석 상태, 뒷도어 상태 보세요. 어, 전동 햇빛 가리개 당연히 있고요. 칠오공 시리즈에서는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뒷자리가 이 검정색이란 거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낫지 않을까. 메모리 세팅 다 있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어, 세팅, 차량 세팅하고 시트 세팅, 미디어 세팅은 요 패널로 하시면 되고요. 네, 브이아이피석도 보십니다. 자, 이거 켜, 별도로 켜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뒷좌석에서 보는 천정하고 뒤에 썬루프, 뒤쪽 썬루프는 트윈 썬루프인데 뒤쪽 썬루프는 닫혀 있는 상태고요. 앞쪽은 제가 천정이 보이게 커튼만 열었습니다. 실내에서 보는 뒷좌석 모니터, 그 다음에 뒷좌석 공조 시트, 그 다음에 long body인 것만큼 차 길이 다 똑같죠. 여러분들 제가 이 칠 시리즈 제가 소개드리는 거 말고 소개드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차량 가격, 여러분들이 주로 차량 가격에 집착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주행거리는 짧다는 건 장점, 일 인 신조 장점이고요. 차량 가격은 시세예요, 시세. 시세보다 더 낮게 사고 싶으신 게 여러분들 적인데 시세보다 낮게 팔기는 힘들어요. 우리가 경매장에서 가져오는 가격이. 자, 뒷좌석 상태 보실게요. 넓고요. long body인 만큼 자세 좋은 차고요. 고스트 door closing이라고 그러죠. 오토 클로징 이렇게 잘 되고요. 짤까닥. 예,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상세하게 설명드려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그 상세하게 설명하는 스타일인데 상세하게 설명하는 걸 오히려 좀 싫어들 하시더라고요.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들 차 가격에 집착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좌측 들어보기는 자, 하부에 배터리 요렇게 배터리 기능들 참고하시고요. 요거 트렁크 공간은 괜찮아요. 요 공간이 골프백 싣기도 괜찮고 넓습니다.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오염된 부분 없죠. 전동 트렁크 닫겠습니다. 칠오공 엘아이 차가 깨끗해요. 색상도 괜찮고 쥐색, 짙은 쥐색이나 검정색, 그 다음에 다크 블루, 여기 세 가지가 많이 여러분들께 소개되는 차들이죠. 칠오공 엘아이 G바디, two by 있으면 두 번 당기라는 뜻이고요. 한 번, 두 번. 이제 후드 열어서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제가 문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제가 영상을 보니까 문을 세게 닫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것 같은데 절대 그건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창문이 열려 있을 때는 밀폐된 공간에서 차 문 하나 닫으면 닫히는 소리도 꽤 깔끔하죠. 근데 저는 안 그렇거든요. 문 몇 개가 열려 있고 공기가 통하는 상태에서 차 문을 밀어서 닫기 때문에 시끄럽게 들릴 수는 있어요. 근데 살살 닫는 거예요, 사실. 차에 무리가 가게 확 닫아버리고 막 취급하는 건 아니다. 이거 말씀드리고요. 제가 그렇게 느껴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그렇게 느끼지 않으실까 하는 그런 마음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성능 검사는 올 백 점이에요. 엔진 상태는 육만 킬로, 뭐 이게 아무리 관리를 안 했다고 해도 육만 킬로면 엔진 소리 아주 고르고요. 뭐 벨트 돌아가는 소리도 별로 안 나고 깨끗한 상태예요. 아주 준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후드 쪽 상태, 후드가 교환은 됐지만은 후드가 정품으로 그대로 깨끗한 상태에서 어, 교체가 된 거니까 오히려 뭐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런 거를 보실 때 이 라지에이터 서포트 볼트라고 있어요. 요거 열면 이거 열어야 보여요. 요거. 근데 제가 열고 보여드리기가 힘들어서 그냥 말씀드리는데, 서포트 볼트가 풀렸을 때는 사고성으로, 그것도 단순이에요. 무사고 단순인데 사고성을 이렇게 약간 고려는 해봐도 됩니다. 어, 그런 취지로 보시면 되고요. 후드 닫을게요. 엔진 상태, 엔진룸 상태 깨끗하고요. 자, 지금 쾅 닫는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자연스럽게 떨어뜨려서, 예, 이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떨어뜨려서 닫히는 거고요. 요거보다 살살 놓으면 안 닫혀요. 손으로 눌러줘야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오늘 날짜로 얼마로 가격을 표시를 했어요. 그러면 혹시나 예, 요런 게 있습니다. 제가 취급해서 거래를 해드릴 수 있는 차 한 개가 팔백오십 대입니다. 더 넘지는 않습니다. 다른 건물, 다른 상사 차량을 소개해드리진 않는데 우리 촬영팀이 네 팀이에요. 그러면 이 차를 오늘 얼마에 제가 제시를 하면 한 달 후에 다른 분이 제시할 수가 있어요. 제 차든 누구 차든. 그래서 촬영팀이 네 팀이나 되는데 누구는 얼마에 올렸고, 그걸 보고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제 하루 올린 가격 누구한테든 요청하셔서 거래하시면 되고요. 이런 차는 영상을 보신 보시고 저한테 문의하셔서 뭐 가까운 거리는 시승 탁송 가능하시고요. 시승 삼 일 시승 가능하시고요. 먼 거리 경우는 의논을 주셔요. 차 괜찮은 차예요. 칠 시리즈 G바디 찾으시는 분들, G바디 깨끗한 차, 주행거리 짧고요. 일 인 신조라는 게 장점. 일 인 신조는 틀림없이 틀려요. 어떤 차주가 사용했던 차든 일 인 신조차하고 삼 인 신조차하고, 아, 삼 인 신조차 정도까지는 괜찮죠. 상사에 한번 거쳤으니까. 그런데 칠 인 사용했던 차, 뭐 이런 거는 확연하게 틀려요. 깨끗합니다. 엔진 상태 좋고요. 주행감 좋고요. 칠삼공하고 틀리죠. 칠오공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힘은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아주 순발력 있고 아주 굉장한 파워를 원하시는, 최고 차량을 원하시는 분은 칠육공으로 검토를 해 보시고요. 이렇게 칠오공 엘아이 xDrive 쥐색 차량, 무사고 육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 이십칠 년 초도 등록 차량, 이렇게 여기서 촬영은 마무리 드리는데, 이 영상 끝나서 다시 올라오는 사진 한 장 클릭하셔서 영상 보셨던 영상이더라도 한번 더 검토해 주십사. 그 영상은 가능하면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오케이, 시청 감사드립니다.